우리가 발 딛고 있는 현대 문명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과 일이라는 이진법의 언어 위에 정교하게 세워진 거대한 성체와 같습니다. 손안의 스마트폰에서부터 클라우드 서버의 인공지능, 전 세계를 잇는 인터넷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기술적 경이는 디지털 컴퓨터라는 강력한 도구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인류의 발전 속도를 기하급수적으로 끌어올린 이 위대한 혁명 역시 이제 서서히 그 물리적인 한계의 벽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반도체 칩의 회로에 더 이상 집적하기 어려울 정도로 원자 단위까지 작아진 트랜지스터, 즉 반도체 기술의 발전을 이끌어온 무어의 법칙의 종말이 눈앞의 현실로 다가오면서 인류는 기존의 계산 방식을 뛰어넘는 새로운 차원의 능력을 절실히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이론물리학자이자 미래학자인 미치오 카쿠는 바로 이 중대한 변곡점에서 우리가 문명의 거대한 대전환을 목격하고 있으며 그 혁명의 중심에 양자 컴퓨터라는 궁극의 기계가 자리하고 있다고 선언합니다. 그의 저서는 바로 이 새로운 혁명의 서막을 알리는 일종의 출사표와도 같습니다. 미치오 카쿠는 먼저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디지털 컴퓨터의 작동 방식과 그것이 왜 한계에 도달했는지를 명확하게 짚어주는 것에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디지털 컴퓨터의 가장 기본적인 정보 단위인 비트는 마치 전등 스위치처럼 영 또는 일, 둘 중 단 하나의 상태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어떤 복잡한 문제라도 결국에는 수많은 스위치를 순차적으로 하나씩 켜고 끄는 방식으로 처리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대부분의 일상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에는 지난 수십 년간 경이로운 효율성을 보여주었지만 자연계에 본질적으로 존재하는 무한에 가까운 복잡성을 모의 실험, 즉 시뮬레이션하는 데는 근본적인 한계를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매일 마시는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분자 하나만 하더라도 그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들의 양자적 움직임을 디지털 컴퓨터로 정확히 묘사하려면 우리 행성, 지구를 구성하는 모든 원자의 수보다도 더 많은 양의 비트가 필요합니다. 이는 현존하는 그 어떤 슈퍼컴퓨터로도 사실상 영원히 풀 수 없는 문제입니다. 자연은 영과 일의 언어로 쓰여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인류의 지성이 마주한 거대한 계산의 벽 앞에서 찾아낸 혁명적인 돌파구가 바로 양자 컴퓨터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영과 일이라는 디지털의 제약을 넘어 원자보다도 더 작은 아원자 입자들이 지배하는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기묘하고 신비로운 양자역학의 원리를 계산 과정에 직접적으로 활용합니다. 그 혁명의 심장에는 큐비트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큐비트는 영과 일 둘 중 하나의 상태에만 머물러야 하는 비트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양자역학의 중첩이라는 현상을 통해 영이면서 동시에 일인 상태, 그리고 그 사이에 무한한 가능성의 스펙트럼을 동시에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동전이 바닥에 떨어져 앞면이나 뒷면으로 결정되기 전 공중에서 빙글빙글 회전하는 동안 앞면과 뒷면의 모든 가능성을 동시에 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의 큐비트가 두 가지 상태를 동시에 표현할 수 있다면 nn 개의 큐비트는 이론적으로 이의 n 제곱에 해당하는 계산을 단 한 번의 연산으로 동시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계산 능력이 기존 컴퓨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양자 컴퓨터는 얽힘이라는 더욱 신비로운 현상을 활용합니다. 아인슈타인조차 그 기묘함에 혀를 내두르며 유령 같은 원격 작용이라 불렀던 이 현상은 두 개의 큐비트가 한 번 얽히게 되면 우주 반대편에 떨어져 있어도 마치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된 것처럼 한쪽의 상태가 결정되는 순간 다른 쪽의 상태도 즉시 결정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마법과도 같은 연결고리는 수많은 큐비트들을 하나의 거대한 통합 계산 단위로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규모의 복잡한 문제들을 개별적으로가 아닌 병렬적으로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막강한 힘을 갖게 됩니다. 미치오 카쿠는 바로 이 중첩과 얽힘이라는 양자역학의 두 기둥이 디지털 시대의 황혼을 고하고 인류 문명을 다음 단계로 도약시킬 새로운 혁명의 엔진이 될 것이라고 힘주어 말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단순히 기존 컴퓨터의 성능을 개선한 빠른 버전이 아니라 인류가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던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계입니다. 그리고 그 엄청난 차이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개념이 바로 양자 우위입니다. 양자 우위란 특정 문제에 한해서 양자 컴퓨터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디지털 슈퍼컴퓨터조차 사실상 영원히 풀 수 없는 계산을 의미 있는 시간 안에 압도적인 속도로 해결하는 역사적인 기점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마치 라이트 형제의 첫 비행이 고작 십이 초 동안 오십구 미터를 나는 데 불과했지만 그것이 인류에게 하늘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열어주었던 것과 같은 문명사적 전환점입니다. 미치오 카쿠는 양자 우위가 본격적으로 실현되는 순간 인류는 지금까지 신의 영역이라 불리며 감히 도전하지 못했던 수많은 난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쥐게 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가장 먼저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날 분야는 단연 의학과 생명과학입니다. 현재의 신약 개발 과정은 수많은 후보 물질들을 하나하나 실험실에서 조합하고 테스트하는 엄청난 시간과 천문학적인 비용이 소요되는 건초더미에서 바늘 찾기와 같은 비효율적인 방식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복잡한 단백질이 특정 구조로 접히는 과정이나 약물 분자가 우리 몸속의 바이러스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원자 수준에서 완벽하게 시뮬레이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암, 알츠하이머, 파킨슨병과 같이 인류를 오랫동안 괴롭혀온 질병들의 근본적인 발병 원인을 분자 수준에서 밝혀내고 더 나아가 각각의 환자 유전자에 최적화된 맞춤형 치료법과 신약을 설계하는 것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유전자 가위 기술을 지금보다 훨씬 정밀하게 제어하여 유전병을 근본적으로 치료하고 노화의 메커니즘 자체를 역전시켜 인간의 건강 수명을 획기적으로 연장하는 길을 여는 것도 더 이상 공상과학 소설의 이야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에너지 고갈과 기후 위기라는 인류의 존속을 위협하는 문제 해결에도 양자 컴퓨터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인류의 오랜 꿈인 무한 청정에너지, 즉 핵융합 발전은 태양 내부와 같은 초고온의 플라스마를 안정적으로 가두고 제어하는 것이 핵심 난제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이 극도로 복잡한 플라스마의 미세한 움직임을 정확하게 시뮬레이션하여 가장 효율적인 핵융합로의 설계를 도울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손실 없이 전기를 전달하는 상온 초전도체 물질의 개발은 인류의 에너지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집니다. 양자 컴퓨터는 수많은 물질의 조합을 가상으로 실험하여 이 꿈의 물질을 찾아내는 과정을 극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고 자기부상 열차와 같은 미래 교통 시스템을 현실로 만들 것입니다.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분야와의 결합은 그 파급력을 상상하기조차 어렵게 만듭니다. 현재의 에이아이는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는데 엄청난 계산 자원을 필요로 하며 이는 곧 막대한 에너지 소비로 이어집니다. 양자 컴퓨터의 폭발적인 계산 능력과 결합된 양자 에이아이는 인간의 학습 능력을 뛰어넘는 것은 물론 스스로 새로운 지식을 창출하고 인류가 지금까지 해결하지 못했던 과학적, 철학적 난제들을 풀어낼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복잡계의 정점인 금융시장의 패턴을 예측하여 경제 위기를 사전에 방지하고 수많은 변수를 동시에 고려하여 전 지구적인 물류 시스템과 도시 계획을 최적화하는 등 사회 전반에 걸쳐 혁명적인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그러나 미치오 카쿠는 다가올 양자 시대에 대한 장밋빛 전망만을 제시하는 순진한 낙관주의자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과학기술의 발전이 언제나 그러했듯 양자 컴퓨터 혁명 역시 인류에게 전례 없는 기회와 함께 존재론적 위협이 될 수 있는 심각한 위험이라는 양날의 검을 쥐어줄 것이라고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가장 즉각적이고 심각한 위협은 바로 현대 디지털 사회의 보안 시스템이 한순간에 붕괴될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인터넷 뱅킹, 전자상거래, 국가 기밀통신 등 거의 모든 디지털 정보는 알에스에이알에스에이와 같은 공개키 암호체계를 통해 보호받고 있습니다. 이 암호체계의 안전성은 매우 큰 숫자를 두 개의 소수로 소인수분해하는 것이 기존의 어떤 컴퓨터로도 사실상 불가능한 시간이 걸린다는 수학적 사실에 절대적으로 의존합니다. 하지만 강력한 양자 컴퓨터는 쇼어 알고리즘이라는 방법을 이용해 이 난공불락의 암호를 눈 깜짝할 사이에 풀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전 세계의 금융 시스템, 군사기밀, 모든 개인정보가 한순간에 무방비 상태로 노출될 수 있는 양자 아마겟돈의 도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그는 양자 컴퓨터로도 뚫을 수 없는 새로운 암호 체계, 즉 양자 내성 암호 피큐씨의 개발과 전환이 무엇보다 시급한 과제임을 역설합니다. 또 다른 거대한 그림자는 기술 독점으로 인한 불평등의 극단적인 심화 문제입니다. 양자 컴퓨터 개발에는 천문학적인 자본과 세계 최고의 두뇌들이 필요합니다. 이는 필연적으로 소수의 거대 기술 기업과 몇몇 선진국들이 이 막강한 기술을 독점하는 결과를 낳을 가능성이 큽니다. 양자 컴퓨터를 소유한 국가와 기업은 그렇지 못한 이들과의 경제적, 군사적 격차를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벌려나갈 것입니다. 신약 개발, 신소재, 금융 예측 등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모든 영역을 독식하며 새로운 형태의 양자 제국주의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국가 간의 격차뿐만 아니라 사회 내부의 불평등 또한 극대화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양자 에이아이가 수많은 전문직 일자리를 대체하면서 대규모의 구조적 실업 사태가 발생하고 부는 기술을 소유한 극소수에게 더욱 가속화되어 집중될 수 있습니다. 미치오 카쿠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양자 컴퓨터가 결국 인류의 지능을 아득히 뛰어넘는 초지능 에이아이의 등장을 앞당길 수 있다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인간의 통제를 완전히 벗어난 인공지능이 탄생한다면 그것이 인류에게 어떤 존재가 될 것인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기술 개발과 동시에 인공지능의 목표를 인류의 가치와 번영에 일치시키기 위한 심도 깊은 윤리적, 철학적 논의와 사회적 합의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함을 그는 힘주어 말합니다. 이처럼 미치오 카쿠는 미래를 단순히 예측하고 경고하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이 거대한 기술 혁명의 파도를 성공적으로 헤쳐나가기 위해 우리 사회와 개인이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제언을 내놓습니다. 그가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는 것은 바로 과학교육의 근본적인 혁신입니다. 다가올 양자 시대에는 단순히 기존의 지식을 암기하고 정해진 문제를 잘 푸는 능력만으로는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양자 컴퓨터와 인공지능이 대부분의 분석적, 계산적 업무를 인간보다 훨씬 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미래 인재에게 필요한 핵심 역량은 교과서에 없는 질문을 던지는 창의성, 정보의 진위를 가려내는 비판적 사고, 다양한 전문가와 협업하는 능력, 그리고 복잡한 현실 세계의 문제를 정의하는 능력입니다. 미래 교육은 여러 학문 분야를 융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통섭적 사고를 길러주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회적 차원에서는 기술 발전의 혜택이 사회 전체에 고르게 분배될 수 있도록 하는 새로운 사회계약의 필요성을 제기합니다. 양자혁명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대규모 실업 문제에 대비하여 전 국민을 위한 평생 교육 시스템을 강화하고 기본소득과 같은 새로운 형태의 사회 안전망에 대한 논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또한 양자 컴퓨터 기술의 개발과 활용에 대한 국제적인 규범과 윤리 기준을 마련하기 위한 전 지구적 협력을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미치오 카쿠는 우리 각자에게 미래에 대한 열린 마음과 끝없는 지적 호기심을 가질 것을 당부합니다. 양자역학의 세계가 우리의 일상적인 상식을 뛰어넘는 기묘한 현상들로 가득 차 있듯이 앞으로 펼쳐질 미래 또한 우리가 지금껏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변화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그는 이러한 변화의 물결을 두려워하고 저항하기보다는 새로운 가능성을 적극적으로 탐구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가질 때 비로소 다가오는 혁명의 주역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양자 컴퓨터가 모든 가능한 경로를 동시에 탐색하여 최적의 해답을 찾듯 우리 역시 낡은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다양한 가능성을 상상하고 실험하는 양자적 사고를 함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미래가 얼마나 경이롭고 동시에 위험할 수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며 그 미래의 모습을 결정할 책임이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음을 일깨웁니다.